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이제 주말에 가족들하고 같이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쉼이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복 있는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결론이 있기에, 쉼이 있기에, 보상이 있기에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지요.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욥에게 힘들었던 건 바로 그거였습니다. 과연 나의 고난과 고통에 끝이 있을까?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닐까? 죽음으로 끝나는 거 아닐까? 그러다가 욥이 굉장히 놀라운 발견을 합니다. 그건 바로 부활 신앙이에요. 욥이 그 전까지만 해도, 바로 오늘 본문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아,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죽음으로 끝나는가 보다. 나는 죽어야지 이 고통이 끝나나 보다. 근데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유도 알 수 없이 그냥 죽음으로 끝난다는 말인가? 그러다가 최초로 욥에게 부활의 신앙이 생겨요. 오늘 본문 십삼 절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차라리 나를 스올에 감추어 두실 수는 없으십니까? 주의 진노가 가실 때까지만이라도 나를 숨겨주시고 기한을 정해두셨다가 뒷날에 다시 기억해 주실 수는 없습니까? 스올은 어, 일종의 죽음의 시간들이죠. 죽음의 시간 동안 이 욥이 거기에 멈춰 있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기한을 정해두셨다가 뒷날에 다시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언젠가 부활의 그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모든 인생의 결산의 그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날, 나를 좀 불러주시고 내 눈물 닦아주시고 나에게 보상해 주시고 그런 부활의 날, 그날을 욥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놀라운 이유가 있어요. 욥 당시만 해도 당시의 지혜 문학서에서는 부활 신앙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욥이 지금 최초로 부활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물론 그 다음에 십사 절부터 나머지 본문을 쭉 보면 당시의 지혜 문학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죽음이 끝인 것 같기도 하고 괴롭고 답답해서 이게 끝인가? 다시 헷갈려하는 욥이 등장합니다. 근데 나중에 욥기 십구 장으로 넘어가면 아주 분명하게 욥의 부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제가 한번 표준 새번역으로 또 읽어볼게요.
이십오 절 보니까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 살갗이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나는 하나님을 뵈올 것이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이 눈으로 직접 뵐 때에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지금 욥기 십구 장이 이야기하는 거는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최후의 그날, 결산의 그날을 이야기하는 것 같죠? 욥이 이런 부활신앙이 생겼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보면 당시의 지혜문학서는 그냥 죽음이 끝인 것처럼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이지 않았던 시절이니까 죽음이 끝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중에도 부활신앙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니엘 십이 장 이 절 보면 뭐 다니엘도 그랬고 뭐 아모스도 그랬고 부활신앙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공통점이 있어요. 욥도 다니엘도 아모스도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광야를 겪었다는 것이죠. 그가 그런 시간을 겪었기 때문에 이 인생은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야. 반드시 최후 결산의 날이 있어. 그날이 올 거야. 분명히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결론을 내주시고 결정적인 그날, 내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날, 소망의 그날이 있어 라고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남은 자 신앙 혹은 이긴 자 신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작년에 남은 자로 한 달 살기 했었죠. 그리고 올해 지금 이긴 자를 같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야. 최후 승리가 있다. 여러분, 그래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뭘요? 여러분의 광야의 시간을 재정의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를 생각할 때 우리는 이대로 끝났어? 이대로 틀렸어? 마치 욥처럼 지금 이게 전부인 것 마냥 괴롭고 답답하죠? 그냥 오늘만 바라보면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광야는 과연 그런 걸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힘들게 하려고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 일 세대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 출애굽에서 광야로 들어간 광야 일 세대 사람들, 그들은 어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죽일 작정이세요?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저주하시는 거예요? 마치 욥이 그랬던 것처럼, 또 우리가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시나 보다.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보다. 그런 게 아니라면 나 왜 이렇게 힘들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본심은 그들이 광야에서 잘 준비돼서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사로 훈련되어서 이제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그게 하나님의 목표였습니다. 그들을 군대로 훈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인데 광야 일 세대는 그들이 광야를 정의하기를, 하나님 우리를 버렸어. 우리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야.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그러시는군요. 우리가 여기서 죽을 거라면 애굽이 나았지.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들을 위해 준비된 땅을 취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광야를 그렇게 정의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광야를 재정의하십시오. 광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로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고 우리를 혼내시고 우리를 잊으셔서 창고 한 구석에다가 그냥 묵혀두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 그럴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를 잊으셨나 보다. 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지 않으시지? 광야는 하나님이 우리를 직접 인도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셨다면 그 끝에는 반드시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광야는 외로운 곳이었어요. 예수님을 돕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굶주리셨습니다. 모든 게 지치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예수님이 무엇을 경험하지요? 절망이요? 좌절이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경험하신 건 첫 번째 승리였습니다. 광야는 승리를 경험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광야를 재정의하십시오. 광야는 절망이 아닙니다. 광야는 좌절이 아닙니다. 광야의 시간은 여러분이 승리를 경험하도록 준비된 시간입니다. 우리를 훈련하셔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승리를 경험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광야에서 여러분 자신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내가 정의한 나, 내가 결론 지은 나, 내가 오늘 바라보고 있는 이 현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승리를 여러분은 반드시 경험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결론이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어떻게 승리하셨나요?
바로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너무 기대가 돼요. 여러분, 이제 월요일부터 이긴 자로 한 달 살기 매일 말씀의 집회의 시간이 있어요. 여러분, 이 기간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은 여러분의 광야, 여러분 인생의 시간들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광야는 승리를 경험하는 곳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광야를 재정의하십시오. 광야는 절망의 시간이 아닙니다. 부활의 시간, 새로운 것들을 깨닫고 발견하는 시간, 욥처럼 부활 신앙이 이긴 자 남은 자라는 사실을 깨닫는 시간이 될 것이며, 결국 여러분에게는 이 광야가 승리가 되고 이 광야를 통과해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사명, 약속의 땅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긴 자로 이 광야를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집회 우리가 사모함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이 광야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광야를 재정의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긴 자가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